또 하루 좋은 아침이 시작되었습니다. 4월 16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신명기 28장 58절부터 68절입니다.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또 이 율법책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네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네가 그곳에서 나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네 발바닥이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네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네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네 마음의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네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 번 더 읽으시면서 묵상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우리 지난 주일날 말씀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 세겜 위에 서서 에발산과 그리심산을 바라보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너는 복이 될 것이다 라고 하신 하나님 말씀 기억하고, 여러분, 그런데 우리에게 복 주시고 너는 복이 될 것이다 라고 주신 이 말씀, 마냥 따뜻하고 기분 좋은 말이 되지 않을 수 있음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슬람에서는 천국을 이렇게 소개하더라고요. 남자에게는 굉장히 많은 미녀들을, 여자에게는 미남들을 막 수십 명씩 선물해주고 최고의 쾌락을 피곤하지 않고 지치지 않고 영원히 누릴 수 있게 해준다. 웃음도 나오고 어떤 면에서는 참 똑똑하다. 이런 얘기죠. 너의 욕망을 제한 없이 누릴 수 있다. 이렇게 홍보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성도들도 하나님의 복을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너는 복이 될지라라는 말씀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리라라는 말씀은 내가 원하는 욕망의 극한에 달하는 어떤 좋은 것들을 다 움켜쥐고 이런 얘기가 아니고 사실은 이웃과 나누라는 말씀이죠. 문제는 이 나누라는 말씀이 이런 10만 불을 우리가 받았는데 그 중에 한 100불 정도 나누는 이런 수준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계속 얘기하십니다. 왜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돌려대라, 겉옷을 달라고 그러면 속옷도 벗어주라는 말씀이 있듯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 손에 정말 아무것도 없는데 몇십 불밖에 없는데 혹은 100불이 나의 전 재산인데 이것을 나누라고 하실 수도 있는 분이죠. 왜 그러실까요? 그러니까 질문이죠. 이건 돈을 믿는지 하나님을 믿는지 질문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이 질문에 우리가 잘 대답해야 될 것 같아요. 돈을 믿는지 하나님을 믿는지 성공을 믿는지 하나님을 믿는지, 하나님은 다만 우리를 성공하게 해주고 평안하게 해주고 많은 돈을 벌게 해주는 어떤 도구인가? 이 대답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 드려야 되는 오늘 아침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지난 주일에 잠시 나눴던 본문입니다. 저주의 말씀이죠. 설명드렸던 것처럼 27장부터 28장까지 축복은 잠시 한 19절 정도, 그리고 저주는 무려 69절이 넘게 이어지는 모습을 봤지 않습니까? 저주가 훨씬 많아요. 자세하며 아주 구체적입니다. 그러니까 저주와 저주 사이에 축복이 잠깐 나타났다 사라지는 것 같은 모습을 보게 되었죠. 그런 것입니다. 우리 사는 인생의 저주가 기본값이죠. 인생은 수고하고 짐지고 가는 고통의 연속일 수밖에 없죠. 죄인으로 태어났고 죄를 지으면서 살다가 죽으면 영원히 죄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 이것이 원래 인간이 살아가야 할 받은 정해진 운명입니다. 어떤 이는 억울하다, 불공평하다 이런 말 할 수 있는데요. 그런 생각 들면 밖에 나무를 한번 보세요. 땅에서 잔디밭에 기어다니는 지렁이나 곤충들을 한번 보세요. 나무는 생명이 시작되는 그 순간부터 거기에 박혀서 평생 움직이지 못합니다. 누가 칼을 대고 후벼 파도 태워도 저항하지 못합니다. 지렁이나 곤충들 태어나서 땅을 기어다니다가 막 땅 위에 올라왔는데 금방 새의 먹이가 돼버리는 이런 상황은 어떤가요? 사람은 뭐가 잘나서 그들보다 더 나은 대접을 받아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며칠 전에 이 먹었던 맛있는 고기들은 왜 태어나서 죽임당하고 사람에게 먹히게 되는 걸까요? 사람도 숨쉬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똑같은 생물이고 똑같은 처지가 아닌가? 여러분, 아니죠. 사람은 다릅니다. 고등동물이라서가 아니죠. 사람이 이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피조물보다 다르고 특별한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Image of God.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사람에게 불어넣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특별하게 된 것입니다. 에덴과 지구를 다스리라는 소명을 받았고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영적인 존재로 창조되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사람은 이 모든 것들을 그냥 버렸습니다. 놔버렸죠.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셈이죠. 손에 쥐어진 정말 좋은 것들을 냅다 내팽개쳐버리고 굳이 폭탄 같은 것에 손을 대버린 것이죠. 폭발해버리면 자신은 물론 집도 다 망가뜨려집니다. 하나님은 그러므로 오늘 28장 말씀에서 염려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염려라는 단어를 써도 될지 모르겠는데 인간적 표현으로 하면 그렇다는 거죠. 이런 겁니다. 다시는 그러지 말라.
너도 망하고 집도 망한다. 다시는 그러지 마라. 오늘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을 떠나면 이렇게 되는 거야. 나는 너가 절대로 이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 말씀하시죠. 너뿐만 아니라 너 옆에 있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 불쌍히 여기고 안타까워 여기라. 이렇게 되지 않도록 너도 주의하고 복음을 그 사람에게 전해라. 오늘 58절 말씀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하나님과 연결되었을 때는 복이었습니다. 그런데 떨어지면 이렇게 되는 거죠. 63절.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과 분리되면 생명도 없고 안전도 없고 평안도 없는 거죠. 66절입니다. 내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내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오늘 이렇게 길게 이어지는 이 저주의 말씀 가운데 제 눈을 확 잡아 끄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65절이죠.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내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내 발바닥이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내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이 말씀을 보는데 꼭 현대인들 이야기하는 것 같더라고요. 현대인들이 평안하지 못하잖아요. 잠을 많이 자도 피곤하다고 늘 그러잖아요. 쉬어도 쉬지 않은 것 같다라고, 계속 쫓기는 것 같다고, 아무 어떤 특별한 이유가 없는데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렇게 쬐어드는 느낌이 든다고 그런 얘기하는 사람 주변에 많이 있잖아요. 왜 그럴까요? 마음이 나눠져 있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눈을 쇠하게 하고 마음을 떨게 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면 이런 일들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안식이신 주님을 잊으면 사실 우리에게 참 평안과 휴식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을 꼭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구하신 예수님, 나를 가르치시고 인도하고 계시는 성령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내가 어떤 사랑을 받았는지 기억하고 내 마음이 지금 불안하고 쉬지 못하고 정신이 산란하다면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하던 일을 멈추고 주님께 집중하고 그 은혜의 바다에 깊이 잠겨 들어갈 때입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 주위에 그렇게 쉬지 못하고 피곤해하고 불안해하고 떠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을, 이 복음을 나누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평안함을 얻지 못합니다. 발바닥에 쉴 곳을 얻지 못합니다. 마음이 떨립니다. 눈이 약해집니다. 정신이 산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반석이신, 생명이신, 평안이신, 만족이신, 우리를 완전히 인정해 주시는 주님의 품에 쉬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말씀 주님께로 더 달려가게 만드는 하나님의 말씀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이 저주, 모든 저주가 우리에게 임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에발산의 어린 양이 되셔서 그 모든 저주를 온몸에 받으신 우리 주님께 다시 한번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복음을 주변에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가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도 살고 그도 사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길 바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평안하십시오. 정말로 푹 쉬고 하루를 시작하고 그렇게 새롭게 주시는 힘으로 걸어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